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아름다운 아침입니다. 하늘도 맑고 공기도 청량하고 매우 좋네요. 일찍이 저는 산에 올라와서 지금 저 운무에 덮여진 어, 로스앤젤레스 어, 다운타운을 바라보면서 지금 높은 산에 올라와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사는 것이 이렇게 즐겁고 행복할 줄 몰랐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이렇게 나에게 좋은 날을 주시어서 감사합니다. 제가 생각하고 느끼고 바라볼 수 있는 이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 기쁨의 시간을 나에게 허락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몇 번을 하루에 불러도 모자람이 있습니다. 주님께 영광과 찬송이 함께 하시기를 할렐루야로 어, 응답해 드립니다. 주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내 눈을 밝게 하셔서 저 구름 속에 도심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었고, 높은 하늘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었고, 제 마음이 감사의 마음으로 주님을 찬송할 수 있게 하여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저는 요즘 인간 설계를 리셋했습니다. 리셋 다시 설, 어, 어, 세팅을 했는데, 예, 어떻게 했을까요? 다시 세팅한 어, 태산의 리셋 인생, 노년의 인생을 저는 이렇게 리셋하였습니다. 다시 세팅했죠. 어, 춤추며 살아가리라. 춤추는 삶으로 리셋하였습니다. 춤추면서 살라고. 자, 오늘 또 아침에 이 높은 산을 올라오면서 춤추시, 춤추듯이 한 걸음 한 걸음 껑충껑충 뛰어 올라오니까 얼마나 좋은 줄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춤에 대한 진리를 좀 깨달아 볼까 하고 어 이제 유튜브에 들어가서 학춤을 오픈했더니 정말로 학이 날아가듯이 리듬에 맞춰서 공중을 나르고 하늘을 나르고 가르고 하는 것을 보니까요, 하, 거스름이 없어요. 막힌 것이 없어요. 슬슬 나르면서 날개를 치고 사람이 또 모방을 하는데요. 유명한 박수영이라는 어, 춤 선생께서 어, 춤꾼께서 학춤을 치시는데 그 리듬에 맞춰서 율동으로 어, 이렇게 해 보여주는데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춤이 뭡니까? 춤은 예술적으로 표현하면은 예술의 감정을 리듬에 맞춰서 육체로 표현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춤이에요. 그러니 이 인생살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모든 것들을 매사를 그와 같이 미적 감정의 에, 리듬을 타고 어, 신체적으로 신체로 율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어, 춤이라 했으니까 만사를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예, 무엇을 하든지 걷는 거, 앉는 거, 누우는 거, 무슨 어, 골프장에 가서 골프 치는 것도 춤추듯 치는 골프 아주 유명하죠. 춤추듯 치는 골프. 자, 그뿐이겠습니까? 오늘 제가 시험에 체험해 본 결과로는 산도 오를 때 춤추듯 성큼성큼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몸이 가벼운 줄 몰랐어요. 가벼웠어요. 정말 가벼웠습니다. 여러분, 춤추듯 걷는 모습 한번 보여보십시오. 스스로 한번 해보십시오. 춤추듯 옮기는 발걸음, 춤추듯 어, 산길을 오르는 거. 아, 껑충껑충 리듬에 맞춰서 거기에 음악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어, 오픈 이어폰으로 어, 찬송 들으시면서 묵상하면서 올라오는 것도 또 좋죠. 자, 그러니 말이요. 어, 피로가지 않아요. 어, 아주 춤추듯 하니까 춤추듯 한 걸음 한 걸음 또박또박 올라오니까 높은 줄도 모르고 어, 쌕쌕거리지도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어, 운동을, 운동도 모든 운동을 모든 운동을 헬스장의 운동, 어디에 운동, 뭐, 어, 피트니스에 가가지고 뭐 웨이트 트레이닝을 한다든가 수영을 한다든가 뭐 뭘 하든지 간에 예, 춤추듯 한번 해보십시오. 춤추듯. 자, 춤추듯 하기 위해서는 어, 춤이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또 보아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 들어가서 어, 춤추는 것을 또 보, 보, 보았습니다. 네, 정말 춤이 슬슬 하늘을 날듯이 껑충 껑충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아, 이러한 학춤도 있고, 에, 국악에 맞춰서 춤추는 춤도 있고, 뭐 별별 춤이 많이 있죠. 무용수, 무용도 있고. 자, 이런 춤을 우리는 늘 감상하면서 내 삶을 그 춤 추는 것에다가 맞춰서 어, 인생을 리셋해 왔습니다. 이게 오늘 어, 우리 예, 삶의 큰 이정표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네요. 자, 오늘 한번 체험해 봤어요. 삶을 리셋하면서 춤추는 곳에다 맞추는 거, 춤추듯 살아가는 거, 어, 노년을 어, 늙어가는 분들 꼭 춤추듯 인생을 유연하게 살아가십시다. 유연하게. 예, 막히고 어, 억세게 에, 구, 어, 굳어 있어서는 안 되겠어요. 부들부들하게 손노름, 발노름, 어, 몸노름이 다 리듬에 맞춰서 자연스럽게 슬슬 어, 마치 에, 파도를 타듯이 조용조용하게 넘어가는 거. 어, 승마 말등에 올라타서 슬금슬금 높은 새를 오르고 내리는 것 같이로 이렇게 모든 인생의 만사를 어, 춤추듯 어, 리셋하시고 어, 춤추듯 살아가는 이러한 모습들을 스스로 만들어 보신다면 얼마나 행복하시겠습니까? 자, 나는 산을 오르면서도 이렇게 춤추듯 올라왔습니다. 물론 또 내려갈 때도 춤추듯 내려갈 것입니다. 자, 먹고 마시는 것도 춤추듯, 어, 자, 모든 나의 삶이 춤추듯 어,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에게는 춤추듯 어, 살아가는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해 드립니다. 그러시기 위해서는 항상 찬송하고 묵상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춤추듯 살아가는 삶의 지혜가 터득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만 행복을 주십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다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러한 모든 어려움을 이기고 항상 쉽고 어, 편안한 길만 저에게 열어주리라는 믿음으로 살아가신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행복은 바로 내가 이렇게 기도하면서 열어가겠습니다. 평화를 오늘도 여러분에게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